친구들 안녕하세요. 일주일도 잘 지냈어요? 오늘은 하나님께 예배드리는 주일이에요. 하나님, 오늘은 우리 친구들 항상 하나님의 사랑 안에 사는 자들 되게 하시고 오늘도 하나님 앞에 기쁨으로 예배드릴 때 하나님께서 기쁘게 받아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우리 같이 사랑하며 살래요 찬양하겠습니다. 사랑하며 살래요 예수님처럼, 사랑하며 살래요 예수님처럼, 사랑하며 살래요 예수님처럼, 사랑해 예수님처럼. 감사하며 감사하며 살래요 예수님처럼, 감사하며 살래요 예수님처럼, 감사하며 살래요 예수님처럼, 사랑해 예수님처럼. 찬양이 언제나 넘치며 은혜로 얼굴이 환해요. 성령의 충만한 모습을 친구 손잡고 서로가 느껴요. 옆으로 할렐루 할렐루 손뼉치면서 할렐루 할렐루 소리 외치며 할렐루 할렐루 두 손을 들고 주님을 찬양해요. 감사가 감사가 언제나 넘치며 은혜로 얼굴이 환해요. 성령의 충만한 모습을 엄마 아빠 손잡고 서로가 느껴요. 옆으로 할렐루 할렐루 손뼉치면서 할렐루 할렐루 소리 외치며 할렐루 할렐루 두 손을 들고 주님을 찬양해요. 네, 피값으로 찬양하겠습니다.
예수님의 피값으로 산 우리는 하나님의 거룩한 성전, 우리 것이 아닌 우리는 값으로 산 하나님 성전 거룩하고 정결하게 우리 지켜야 해. 이 어두운 세상에서 구별된 하나님 자녀 거룩하고 정결하게 우리 되어야 해. 세상 따라가지 않는 구별된 하나님 자녀. 예수님의 피값으로 산 우리는 하나님의 거룩한 성전. 우리 것이 아닌 우리는 값으로 산 하나님의 성전. 거룩하고 정결하게 우리 지켜야 해. 이 어두운 세상에서 구별된 하나님 자녀 거룩하고 정결하게 우리 되어야 해. 세상 따라가지 않는 구별된 하나님 자녀 거룩하고 정결하게 우리 지켜야 해. 이 어두운 세상에서 구별된 하나님 자녀 거룩하고 정결하게 우리 되어야 해. 세상 따라가지 않는 구별된 하나님 자녀.
친구들, 오늘은 주일. 이제 우리 하나님께 예배 드려요. 나는 예배자입니다. 찬양으로 우리 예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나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입니다. 내가 서 있는 곳 어디서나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내 영혼 거룩한 은혜를 향하여 내 마음 완전한 하나님 향하여 이곳에 바로 이 시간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하나님께 죄를 지어 마음이 괴로울 때 두려워 마세요. 용기를 내세요. 숨김없이 말하며 나의 죄를 용서하세요. 흰 눈처럼 양털처럼 하얗게 씻어주세요.
말씀 들을 시간이에요. 가만히 가만히 찬양하겠습니다.
가만히 가만히 들어보아요. 조용히 조용히 귀 기울여요. 주님 말씀하세요. 주님 속삭이세요. 나를 사랑한다고, 나를 기뻐한다고.
유치부 친구들 안녕하세요. 오늘은 주일이에요. 오늘 우리 친구들에게 주시는 하나님 말씀 다 같이 읽어볼까요? 하나님 말씀 들려주세요. 너희가 회개하여 각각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세례를 받고 죄 사함을 받으라. 그리하면 성령의 선물을 받으리니. 사도행전 2장 38절 말씀. 아멘. 자, 오늘 우리 친구들에게 보여줄 게 있어요. 자, 이것이 무엇일까요? 짠! 맞아요. 이거는 선물이에요. 선생님이 받은 선물 상자예요. 자, 이 안에 무엇이 있는지 한번 볼까요?
짠! 우리 예수님이시네요. 우리 친구들도 이런 선물 많이 받아보았나요? 네, 오늘은 선물 이야기를 할 거예요. 우리를 사랑하시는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해서 선물을 준비해 놓으셨대요. 하나님께서 어떤 선물을 준비해 놓으셨을까요? 우리 친구들은 하나님께서 선물을 주신다면 어떤 선물을 받고 싶나요? 다 같이 하나님이 준비하신 선물 이야기가 들어있는 하나님 말씀을 들어볼까요?
예수님은 우리 죄를 용서해 주시려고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셨어요. 그렇지만 예수님은 3일 만에 다시 살아나셨어요. 부활하신 예수님은 40일 동안 제자들을 만나주시고 함께 계시면서 사랑해 주시고 하나님 말씀도 들려주셨어요. 예수님은 하늘로 올라가시기 전에 말씀하셨어요. 나는 곧 떠날 거란다. 너희들은 이곳을 떠나지 말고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선물을 기다려라. 고 부탁하셨어요. 하나님이 준비하신 선물은 무엇일까요? 이제 곧 성령님이 오실 거란다. 성령님이 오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온 세상을 다니면서 나를 전하는 사람이 될 수 있단다. 예수님을 믿는 모든 사람들과 제자들을 위해 성령님을 보내주시겠다고 약속하셨어요. 예수님은 구름을 타고 다시 오시겠다고 약속하시고 하늘로 올라가셨어요. 제자들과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은 예수님이 보고 싶어요 할 때마다 모여서 기도했어요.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싶어요 할 때마다 말씀을 읽고 찬양했어요. 잘못한 일들이 생각이 나서 회개도 했어요. 예배하고 찬양할 때마다 마음의 기쁨이 가득가득했어요. 사람들은 모이고 모이고 또 모였어요. 그리고 예수님 말씀을 생각하면서 성령님을 보내주세요. 성령님으로 충만하게 해주세요. 모두 한마음으로 기도하고 기도하면서 기다렸어요. 그런데 예수님이 하늘로 올라가신 지 50일이 되었을 때 놀라운 일이 일어났어요.
갑자기 하늘로부터 강한 바람 소리가 집안에 가득했어요. 그러더니 기도하는 사람들 머리 위에 불 같은 것이 나타났어요. 간절히 기도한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약속대로 성령님을 보내주신 거예요. 성령님이 모든 사람들 마음에 가득가득 찼어요. 성령님이 마음에 오시자 사람들은 다른 나라의 말로 기도를 했어요. 다른 나라에서 온 사람들은 깜짝 놀랐어요. 자기가 살던 곳의 말로 예수님의 이야기를 듣게 되었기 때문이에요. 성령님이 마음에 오시니 제자들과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은 용기가 생겼어요. 제자들은 예수님을 전하러 갔어요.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이에요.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셨어요. 그렇지만 다시 살아나셨어요. 죄를 회개하고 예수님을 믿으세요. 이렇게 열심히 예수님을 전했어요. 그러자 그 이야기를 들은 많은 사람들은 예수님을 믿겠어요. 예수님을 믿고 세례를 받았어요. 말씀을 배우고 음식도 함께 나누어 먹고 열심히 기도했어요. 교회도 세워졌어요. 성령님이 마음에 가득 계시니 친구들에게 자꾸만 주고 싶어졌어요. 성령님이 마음에 가득 계시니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들을 용기 있게 하게 됐어요. 우리 친구들도 내 안에 성령님 오세요 라고 기도하고 기다리고 또 기도하면 하나님이 우리들에게도 성령을 선물로 주시고 우리도 담대히 예수님을 전할 수 있다고 하셨어요. 성령님은 우리 마음에 오시고 우리 마음속에 계셔요. 그런데 우리 마음이 더러우면 성령님이 오실 수 없고 하나님과 멀어지게 된다고 하셨어요. 우리 마음에 하나님이 기뻐하지 않은 생각과 말과 행동을 하게 될 때 하나님 잘못했어요. 하나님 용서해 주세요. 라고 기도해요. 마음속으로 예수님께 기도하면 예수님과 손을 잡게 되고 성령님이 우리 마음속에 가득 와주신다고 하셨어요. 우리 친구들도 매일 성령님 내 안에 오세요. 나를 가르쳐 주세요. 라고 기도하고 하나님이 주신 성령님이 마음에 가득하기를 축복합니다.
우리 친구들 하나님의 선물 이야기 잘 들어보았나요? 하나님은 우리에게 가장 좋은 것을 주고 싶어 하신대요. 하나님의 선물은 바로 성령 하나님이셨어요. 성령 하나님이 내 마음에 오시면 언제나 잘 가르쳐 주시고 도와주시고 용기를 주시고 하나님의 마음하고 똑같이 알려주신대요. 우리 친구들도 하나님의 선물 성령 하나님 내 맘에 오세요 하는 친구들은 이 시간 선생님과 같이 기도하기로 해요. 작은 두 손을 모아서 하나님께 기도합니다. 작은 두 손을 모아서 하나님께 기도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에게 성령 하나님을 보내주셔서 감사합니다. 성령님, 이 시간에 내 마음에 오세요. 내 마음에 오셔서 깨끗한 마음 되게 해주세요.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생각과 말과 행동을 할 수 있도록 용기와 지혜를 주세요. 예수님을 알지 못하는 사람들에게 예수님을 잘 전할 수 있도록 성령 하나님 내 마음에 함께 해주세요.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네, 주기도문 찬양으로 유치부 예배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께 것입니다. 아멘.